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2024년 1월 정도에 ETF가 승인이 되고 바로 이제 가격이 펌핑될 줄 알았는데 약 2달 정도의 쿨 타임이 있었어요. 2달 정도는 승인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안 올랐단 말이죠. 그 이후에 작년 3월에 잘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1억 원 시대가 열렸잖아요. 그래서 한 2달 정도의 쿨 타임 시기가 있었다라는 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작년 7월에 이제 승인이 됐고 쿨 타임이 어느 정도였냐면 4개월 정도 기간이 좀 지나고 나서 다시 한번 좀 올라가는 듯한 모습이 보여졌어요. 그래서 이제 올해 많은 알트코인 ETF가 신청이 되고 승인이 됐을 때도 저는 한 번에 뭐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좀 쿨 타임을 두고 올라갈 것이라고 봅니다. 일단은 그 블랙록이라는 그 업체에서 XRP에 대한 현물 ETF를 신청을 한다면 일단 1차 기대감으로 좀 한번 크게 불기둥이 솟을 거라고 바라보고 있고, 이제 그 이후에 신청이 돼서 승인이 된 이후에는 어느 정도 비트와 이더처럼 좀 쿨 타임을 좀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쿨 타임이 최대 6개월까지도 좀 길게 에너지를 다시 응축한 다음에 아까 언급드렸던 이제 사이클 top인 4분기 때 크게 한번 또 갈 수 있는 시기가 연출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미국 자산운용사들 자체가 ETF를 만드는 이유가 수수료 장사를 하기 위해서잖아요. 지금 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도 기관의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면서 또 수수료를 굉장히 많이 펌핑시키고 있고, 앞으로는 또 알트코인에 대한 ETF도 많이 뚫리고 또 어떤 혼합형으로 해서 ETF 묶음 상품인 거죠. 뭐 비트 이더가 이미 묶음 상품으로 나오기도 했는데 top 5, top 10, top 20 이런 묶음 상품이 또 많이 나오면서 또 그들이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고 수수료를 가져갈 수 있는 잣대가 많이 좀 생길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미 프로쉐어스라고 하는 하나의 자산 운용사 같은 경우는 XRP를 필두로 한 레버리지 상품, 뭐 2배, 3배, 뭐 인버스까지 레버리지 상품을 출시를 신청하면서 지금 또 굉장히 많은 선물 투자, 현물 투자, 그리고 또 파생 상품까지 나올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월가의 세력들 자체가 이제는 암호화폐 시장이 점점 커지고 제도권이 편입되는 그 과정에 있어서 수수료 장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좀 토대와 파이프라인을 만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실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ETF로서 가장 많이 번 그 순위를 한번 우리가 매겼었을 때 top 10 안에 들어가는 것 중 70, 80%가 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대한 현물 ETF거든요. 증권 다 포함해서요. 그만큼 큰 자금력이 들어왔고 기관에서도 지금 관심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거. 또 최근에 뭐 미국을 필두로 한 교직원 연금이라든지 공무원 연금에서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에 직간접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굉장히 좋은 수익률을 또 이뤄가고 있거든요. 또 보수적이라고 잘 알려진 우리나라의 국민연금도 마찬가지로 작년, 재작년을 기준으로 코인베이스의 주식 그리고 스트래티지의 주식을 꾸준하게 매입해 오면서 지금 현재 굉장히 좋은 수익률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렇듯 지금 아직까지는 기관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에 직접적으로 투자하는 그런 방향도 있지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든지 일본의 메타플래닛 이런 암호화폐, 비트코인과 굉장히 친화적인 제2의 비트코인 회사라고도 불리우는 이런 증권에 투자를 하면서 직간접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에 투자를 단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머지않은 시점 뭐 기업의 채택뿐만 아니라 미국의 주정부의 채택, 더 나아가서는 국가 단위로의 채택이 반드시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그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 또한 불가피하다라고 보여지고, 비트코인이 가격을 상승한다면 또 그 월가의 세력들은 개인들의 탐욕을 이용하기 때문에 이제 large cap이라든지 mid cap, small cap, 심지어 밈코인까지 순환매 사이클을 쫙 만들면서 돈을 풀게끔 이렇게 또 순환매 사이클이 연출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비트코인이 일단 좀 먼저 잘 되는 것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혹시라도 알트코인 투자하고 계신다면은 또 우리의 시기, 또 비트코인 dominance라든지 이런 부분을 바라보면서 좀 시간을 드릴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리플과 SEC의 소송 같은 경우는 2020년 12월 때부터 시작이 됐었거든요. 그때 이제 기소를 실제로 했던 사람은 게리 겐슬러 그 전에 위원장이었던 제이 클레이튼이라는 사람입니다. 제이 클레이튼 사람이고, 게리 겐슬러가 약 4년 정도 이제 위원장 역할을 맡으면서 계속적으로 리또속을 자아냈었죠. 그리고 지금까지도 아직 소송이 이제 약식 판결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항소로서 잡음이 좀 연출된 상황인데, 이제 SEC에 대한 세대 교체가 일어났고 crypto에 대한 암호화폐에 대한 태스크포스까지 결성이 되면서 점점 이 소송에 대한 실마리 이제 완전 끝날 수 있는 그런 실마리를 좀 만들어가고 있어요. 실제로 지금 바이낸스의 소송 같은 경우는 한 2달 정도, 60일 정도의 중단 요청을 해놓은 상태고, 컴벌랜드라고 하는 그들의 기각 요청도 지금 승인을 받아준 상태고, 또 이제 XRP뿐만 아니라 많은 알트코인에 대한 현물 ETF에 대한 신청도 조금씩 받아들여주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머지않은 시점 리플과 SEC의 소송 자체도 좀 법적 공방이 완전히 끝나는 시기는 저는 시간 문제라고 좀 보고 있고요. 이제 슬슬 SEC에서 CFTC 쪽으로 에너지가 좀 이동되는, 증권이 아닌 상품이라고 정말로 판결이 되는 그런 규제에 대한 명확성의 시기가 점점 연출될 것이라 바라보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백악관을 필두로 한 crypto 차르 부서가 신설이 됐잖아요. crypto 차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로마 제국에서 온 차르라는 뜻은 황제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그 해당 부서를 통해서 이제 블록체인과 인공지능에 대한 섹터를 더욱더 발전시키고 규제에 대한 명확성을 가져오겠다라고 해서 만든 부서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crypto 차르의 수장인 데이비드 삭스도 계속적으로 이제 규제에 대한 명확성에 대한 기틀을 잡고 있고, 과거에는 또 XRP, 리플에 대한 옹호 발언을 했던 그런 이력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뭐 많은 백악관을 필두로 한 고위급 자문들이 굉장히 다 친암호화폐적 성격을 띠고 있고, SEC라든지 CFTC의 차기 위원장들도 다 암호화폐 친화적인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에 소송에 대한 마무리는 사실 그렇게 크게 우리가 힘들어할 이슈는 이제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